몇 번?
두 번이랑 십 번이요.
네?
두 번이랑
두 번이랑 십 번. 아, 하나만 해도 되는 거네.
그래서.
살짝만 올려놓고 A가 마이너스 삼일 때도 보잖아요. 그러면 일단 극값을 갖죠. 얘는 다시 말하지만 여기가 마이너스 삼인 거고 여기가 이인 거잖아요. 얘는 그러면은 여기가 극소 포인트가 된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만큼이 다 틀려지는 거예요. 이거를 두 개 다 하는 이유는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되는 것도 있었고, 만약에 밑에 것도 됐으면은 두 개 다 답인 거예요. 그죠? 하죠. 오, 이십삼 번 이상하게 생겼으니까 한번 볼까요? 다음 함수가 제가 저기서 극값을 갖는다라고 했어요. 그죠? 거기다가 여기다가 A 넣으시자, A 다 넣으시자 하면 다 A 납득 안 가는 부분 없어요? 네. 그 비슷한 애들이 쭉 나오고 이십칠 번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얘는 그래프 개형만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극소니, 극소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겠죠. 맞아요? 맞죠? 네, 음수했죠? 아니고 이거는 맞겠네. 아니다, 이것도 아니지. 네. 네. 이것도 아니고 A 더하기 C 이거 알 수 없고 비씨 빼기 A는요, 비씨는 플러스고 빼기 빼기라서 오 번이 맞게 되겠네요. 그죠? 되시나요?